예수님이 요단강에서 세례받으신 사건은 단순한 본보기가 아니라 구약 예언이 성취된 순간입니다. 세례 요한은 말라기서가 예언한 주의 길을 예비하는 자요 엘리야의 사명을 지닌 인물로 인류를 대표해 예수님께 안수했고, 이는 구약 제사에서 죄를 전가하던 행위의 성취였죠. 예수님은 죄 없으셨지만 세례를 통해 우리를 대신하여 죄가 되셨고 대속의 길을 시작하셨습니다. 그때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의 영이 임했고 하나님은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 선포하셨죠. 이 장면은 메시아 사역이 공적으로 선포된 순간이며 십자가로 향하는 구속의 출발점이었습니다. 요한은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라 외쳤습니다. 이 선언은 예수님이 우리의 죄를 제거하시기 위해 오신 구속자의 정체성을 밝히는 핵심입니다. 이사야도 여호와께서 우리 모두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다고 예언했죠. 예수님의 세례는 곧 대속 사역의 시작이었고 우리는 그 믿음 안에서 생명을 얻게 됩니다.